불편한 정보를 파헤친다. 안녕하세요. 덤벌의 티엠아이의 덤벌 수바입니다. 티엠아이, Too much information, 알고 싶지 않은 많은 정보를 쏟아낼 때 사용하는 말이죠. 하지만 저희 티엠아이에서는 이렇게 불편할 수 있지만 꼭 알아야 할 이슈들을 좀 더 쉽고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매회 이주 이슈에 관한 정보들을 다양한 시선으로 알찬 구성으로 이주 이슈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덤벌의 티엠아이 지금 시작합니다. 오월에는 특별한 날들이 많지요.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하지만 우리 노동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날이 있습니다. 바로 노동절, 메이데이죠. 올해도 오월 일일 노동절을 맞이하여 이를 기념하기 위해 여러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우리 노동자들은 노동절 행사에 함께 할 수 없었습니다. 왜 이럴까요? 이 관련해서 오늘 이주 노동자 노동조합 섹알마문 부위원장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어, 뭐, 네, 개인적으로 이제 영화 작업을 하면서 지내고 있고.
예, 참 바쁘실 것 같은데요. 먼저 자기 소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영화 감독이자 이주노동자 노동조합에서 수석부위원장 맡고 있는 셰크 알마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며칠 아까 조금 전에 음 이제 메이데이에 대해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원래 메이데이가 오월 일일 날이잖아요. 근데 그 전에 일요일 날이 이제 메이데이 이주, 이주민이만 참석해서 이제 메이데이가 열렸습니다. 근데 왜 한, 한국 노동자와 이주 노동자 함께 이제 그 메이데이에 함께 할 수 없는 그 사연이 무엇일까요?
어, 원래는 뭐냐면 이제 오월 일일 날이 노동절이잖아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 이주 노동자들의 현실을 보면은 오월 일일 날이 이제 공식 빨간 날이 아니에요, 원래.
예.
어, 날력에는 그렇게 되, 되지 않고, 근데 이제 근로기준법에는 오월 일일 날은 노동자들이 무조건 쉴 수 있는 날인데, 근데 이주 노동자들이 그 오월 일일 날조차 쉬지는 못하고, 그리고 이주 노동자들이 쉬는 날, 그 일요일 날에는 우리 이주 메이데이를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오월 일일 날 행사를 하지만 그 전 일요일 날, 뭐 올해 경우는 사월 이십팔일 날 이주 메이데이 이름으로 우리가 집회를 하게 됐죠.
시청자 여러분, 사월 이십팔일 날 어, 이주 메이데이가 열렸습니다. 그 이주 메이데이가 어떠셨는지 어, 영상을 보고 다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We are labor! Stop crackdown! Abolish E P S!
내국인을 우선 고용하고 위험한 일은 이주노동자 시키면 당연하고 불법 체류자 내쫓고 최저임금 차등 지급하고 계절 이주 노동자를 허용하자는 말을 뻔뻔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주 노동자들에 대한 반감과 혐오가 하늘을 찌르며 한민족 한 핏줄을 유난히 강조하는 이 나라입니다.
사업장 이동을 제한하는 고용허가제는 인종과 민족과 종교의 차별 대우를 목적으로 하는 그 어떠한 강제노동도 금지해야 한다는 아이엘오 헌 협약 백오 조를 정면으로 위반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에는 백만 명이 넘는 우리 이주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정부는 이 백만 명의 노동을 고민하기보다는 이 백만 명을 사용하고 있는 바로 사용자들을 우선으로 하는 그러한 정책으로 이주노동자 정책을 일관하고 있습니다.
Korean dream, 차가운 시선. 난 그냥 일하지. 난 그냥 일하고 싶을 뿐. 백인도 아냐, 흑인도 아냐, 난 그냥 일하는 사람.
दैनिक तीस मिनट हामीले अर्थात् आधी घन्टा एक्स्ट्रा काम गर्नु पर्थ्यो, जसको चाहिँ हामीले तलब पाइँदैन अर्थात् पाइन्थेन। र त्यसरी आधी घन्टा काम गर्दा हामी दैनिक रूपमा एकै ठाउँमा उभिएर लगातार एउटै पोजिसनमा काम गर्नु पर्थ्यो र त्यो काम गर्नुपर्दा कति गाह्रो हुन्छ र कुनै दिन आधी घन्टा मात्रै ढिलो गयो भने पुरै महिनाको एक दिनमा पाइने बोनस हामीलाई काटेर दिन्थ्यो।
얼마 전에 공장에 일하다가 허리가 아팠습니다.
병원에 가니까 삼 주 진단이 나왔습니다. 사모님은 내가 지금 병원에 가도 삼 주 진단이 나오니 별일 아니라고 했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일 못하겠다고 하니까 사장님은 저를 불법 체류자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예, 근로기준법과 무관하게 근로계약에 정해진 노동시간보다 훨씬 많은 시간을 노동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임금은 굉장히 적게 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소위 숙소를 제공하는데 숙소는 집이라고 말하기 힘듭니다. 컨테이너 혹은 비닐하우스 혹은 스티로폼으로 지금 가건물을 숙소를 지고 임금에서 사십만 원 혹은 오십만 원의 임금을 공공연히 공제합니다.
Stop crackdown!
고용허가제 폐지하라! 노동허가제 정지하자! We are human! We want human rights!
예, 부원장님 금방 이제 영상을 봤는데요. 그 영상을 보니까 그 메이데이 집회 때 어, 이제 이주민들이 와서 직접 자기네 불합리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하시는데 그 한 불합리적인 이야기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뭐 다양한 이주 노동자들이 이제 무대에 올라가서 자기가 겪고 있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는 이제 뭐 네팔 노동자들도 있었고, 어, 캄보디아 노동자도 있었고, 방글라데시 노동자, 이주 노동자, 노동조합 이제 조합원 라나 씨가 하는 말이 되게 뭐라고 시청자들도 아마 도롱 아까 영상을 봤으니까 그 얘기를 조금 더 설명하자 보면은 이제 라나 씨는 이제 의정부 어느 공장에서 사 년 십 개월 동안 월급도 제대로 받지도 못하면서 야간 수당, 어, 야간도 많이 없었고, 그래도 이제 손실 근로자로 한국에 오기 위해서 그 공장에서 일을 했단 말이에요. 이제 나중에 이제 사월, 어, 십, 어, 사 년 십 개월 끝나고 손실 근로자로 올라오고 하니까 사장님이 이제 이전에 다른 노동자랑 어떤 임금 문제 때문에 노동청 이제, 어, 벌칙을 받아가지고 그걸로 라나가 사 년 십 개월 동안, 어, 이렇게 일을 했지만 못 오게 되는 거예요.
못 오게 되면서 이제 라나가 다시 방글라데시 가서 시험을 보고 그래도 뭐 이 공장에서 그렇게 했지만 그래도 어느 오랫동안 일을 했고 그런 어 뭐라 그럴까 사장이나 뭐 사무한테 뭐 그런 좋은 마음이 있겠죠. 다시 공장에 돌아와서 이제 한 사, 오 개월 일을 하다 보니까 허리가 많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장에 얘기하고 사무한테 얘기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근데 그 사람들이 라나가 거짓말하고 있다고 그런 식으로 라나를 몰아, 몰아가고 라나도 이제 그 얘기 들으면서 되게 충격을 받는 거예요. 자기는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해줬는데 결국 자기 몸 상태를 얘기하는 순간 공장에서 내가 나를 거짓말쟁이로 몰아쳐고 그거는 되게 마음 아픈 얘기다. 그 이유는 이제 만약 사업장 이동의 사유는 사자, 사업장 이동의 사유가 있었, 있었으면은 사장한테 내가 그런 얘기 할 것도 필요 없고 허리가 아프니까 아 내가 쉬겠다고 해서 바로 쉬러 가고 내 치료를 내가 받을 수 있었는데 근데 공장이 있으니까 결국 내 몸 아프는 것도 말을 못하고 그냥 되게 안타까운 거죠, 라나한테는.
예, 이제 고용허가제에서 제일 문제가 있는 점은 이제 사업장 이동 자유가 없다는 것이잖아요. 그럼 이동 자유 없어 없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불편하고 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을 텐데 혹시 이주노조에서 그런 뭐 어, 그런 사례들이 나오는 거 있으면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일단 사업장 이동의 사유 문제가 되게 심각하고 우리가 집회할 때마다 기자회견 할 때마다 요구를 하고 있고 이제 이주 노조에 이제 찾아오는 산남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많은 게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제 여성 노동자인데 조금 몸이 아프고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니까 공장에서는 왜 사- 화장실 내가 자주 가냐. 근데 여성들은 이제 그런 비용이 있어, 그런 아픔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어, 화장실 자주 가는 그런 병 그런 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생각하지는 않고 그리고 이제 그 공장에서 그런 거 싫으면은 이 노동자를 보내주면 됐는데 보내주지도 않고 계속 악질하고 그리고 이제 이주 노동자가 나서서 어, 그 공장 앞에 가서 이제 뭐 투쟁하는 거 투쟁하지는 않고 이제 사장한테 이제 뭐 하냐 네가 그렇게 oppress를 하고 우리가 집회하겠다, 이거는 인권의 문제다, 그렇게 하니까 결국 이 노동자를 보내줬긴 보내줬어요.
아, 근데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그 여성분이 이제 매 매번 이제 많이 화장실 가는 것이 이제 하나의 병인데 그럼 그 사업장에서 그 여성에 대한 뭐 치료나 뭐 그런 것도 안 해주셨나?
그러니까 이제 그거 참 뭐, 어, 조금 뭐 당황스러우면서도 참 이 한국이 어, 나라의 이주 노동자의 현실이 하나는 볼 수 있어요. 아까 라나 사례도 얘기했지만 아프면은 처음에 하는 말이 거짓말하고 있다. 다른 데 가고 싶다, 가고 싶어서 그렇다. 아니, 사람이니까 다른 데 가고 싶어서도 그럴 수 있어요. 거짓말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첫째는 그렇게 하더라도 네가 뭐 거짓말 하고 있다 그런 게 아니라 병원에 데려가야 되는 거 정상인데, 근데 여기서는 이주노동자를 어, 사람으로서 보고 있는지는 또 의심스럽고, 아니, 사람이면 아플 수 있는, 아플 수 있는 거잖아. 사람이니까. 기계도 고장 나잖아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그렇게 인정하지 않고, 그리고 뭐 아까 말하는 것처럼 왜 병원 안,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으니까 병원은, 병원 데려가지 않는 것 같아요.
네. 그 집회 때 일할 만큼 제대로 받지 못해, 그 임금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발언하는 분들도 계셨고, 또 최근에 이제 금년에 이제 최저임금이 또 올랐잖아요. 근데 거기서 최저임금 또 못 받는다 그런 사람들이 또 있다고 하는데, 그럼 그거 왜 그런가요?
일단 첫째는 되게 지난번에도 내가 어떤 사장이랑 이 부분에서 통화를 했는데, 그 통화에서 이제 사장 하는 말이 최저임금 올랐지만 이제 사- 원래 기숙사 앞에 안 내도 됐는데 올랐으니까 기숙사 앞에 기숙사비를 공제를 해야 된다. 그거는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이제 그렇게 홍보를 했대요. 우리가 최저임금 올랐으니까 못 받는 기숙사비를 받아라. 근데 이제 그 사실 확인을 할 수 없으니까 뭐 사장이 그 말로 했으니까 솔직히 할 때 최저임금은 올라가고, 근데 그 최저임금만큼 이주노동자들의 임금이 올라갔냐? 우리가 많은 사례들 보면 우리한테 상담도 들어오면은, 그리고 이제 직접 이주노동자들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은 실제로 올라가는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전에는 이제 재작년에 보면, 작년에 보면은 이제 백오십칠만 얼마 있었는데 올해는 이제 올라가면서 백칠십사만 오천 뭐 얼마 이렇게 됐는데, 근데 실제로 한 우리가 계산으로 따지면 한 이십만 원 올라간다고 봐, 보여주지만, 근데 실제로 이주노동자들이 한 이삼만 원 올려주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왜냐면 그렇게 딱 최저임금 올라가니까 결국 이전에 주지 않은 기숙사비를 또 줘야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세금도 또 사장이 일부러, 왜냐면 이주노동자들이 구체적으로 자기 세금을 얼마 내야 되는지 모르거든요.
모르죠.
아마 계산법이 모르니까 사장 마음대로 세금이 만약에 십만 원이면은 십오만 원 올리고, 결국은 이제 사장한테 이제 새롭게 깎은 거에 대해서는 어떤 어, 제도, 최저임금 올림에서 이제 반대로 어떻게든 깎으라. 또 사장도 그대로 깎으니까 고용센터나 노동청에도 그렇게 관리 감독을 안 하고 있다는 거 생각이 하나 있고, 아무튼 최저임금 올라가면서 이주 노동자들로 임금 올렸다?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
이주 노동자들이 문제가 엄청 많은 걸로 보이는데요. 근데 내가 그 집회에서 제가 직접 취재를 갔었어요. 갈 때 어떤 한국 분들이 불만을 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왜냐면 이제 그렇게 한국에서 그렇게 불만 있으면 자기 나라로 가야지 왜 이게 이 서울 한복판에 와서 떠드냐 그런 얘기를 제가 직접 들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첫째는 어, 한국 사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주 노동자들이 한국에 일하고 오고 싶으면 무조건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문이 열려져 있고 자기 나라에서 또 되게 편하게 어 나는 한국에 가고 싶다고 하면은 누구든 올 수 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지만 내 현실은 아니죠. 뭐 방글라데시에만 해도 작년에 보면은 거의 십삼만 명 이 한국어 한국어 시험을 보려고 인터넷 등록을 했고, 그 중에는 이제 시험을 볼 수 있는 사람이 팔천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팔천 명 중에도 이제 어 천육백 명밖에 한국 올 수 없는데, 온전히 여기 올 수 있는 거는 운에 따르고 삼, 사 년 동안 자기가 노력을 해서 모든 거 스톱 시켜놓고, 뭐 하는 사업 있으면은 거기 스톱 시켜놓고, 뭐 공부 학생이면 공부 스톱 시켜놓고 이거만 몰입하다고 보니까 결국 이제 그렇게 삼, 사 년 고생하다가 한국에 왔는데, 와서 뭐 올 때도 좀 생각을 했지만 아 이런 좀 일 좀 힘들을 수 있다. 근데 여기 와서는 일이 힘든 부분이 아니라 자기가 받는 임금도 제대로 못 받고 아프면 치료도 못 받고 그러면은 가야 되냐? 못 가는 거죠. 이미 자기가 투자하는 거 있고, 우리도 한국에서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상사를 하잖아요. 근데 상사를 하면서 거의 한 달 안 되면은 그냥 끝나고 접으면은 그렇게 망하지 않잖아요. 뭐 돈이. 근데 역시 아 나 조금 있으면 또 좋아지겠지. 조금 있으면 좋아지겠지. 그런 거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다른 사람도 하고 있는데 내가 못 하겠냐고 그런 마음이 한, 그러니까 포기를 못 해요. 그 포기를 못하는 이유는 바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자기가 어떤 순간에 놓여 있든 쉽게는 포기를 못하고 그래서 그러지 않냐. 그리고 그 사람이 아마 뭐 아까 말하는 사람이 아마 이주노동자들 어떤, 어떤 가정 통해서 한국에 오는지 몰라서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만약 이 가정들을 알면은 이 사람들이 한국에 올 때 얼마만큼 자기 시간과 자기 돈을 투자해서 오는지 그거 알면은 아마 그런 말을 못 할 거예요.
이 고용허가제가 이제 실시하는 지가 십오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 십오 년 그 전과 지금의 이 시점에 그럼 이 고용허가제에 이제 이제 법이나 이런 것이 이제 개선점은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일단 뭐 그 노동부 입장에서는 뭐 많은 부분들이 개선을 하겠다고 지금 홍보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제 고용허가제에서 제일 큰 문제점, 사업장 이동의 사유가 없는 거, 그거 아직 뭐 그 자리에 있고 그래서 뭐 개선됐다고는 볼 수 없어요. 그리고 지금 와서는 뭐 월급 제대로 못 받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한 월급의 시, 어, 칠십 퍼센트 아, 아, 한 이 개월 동안 못 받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노동청에다가 얘기하고 고용센터에다 얘기하고 회사를 바꿀 수 있고, 아니면 공장에서 성희롱이나 성폭행 당하면은 직권으로 이제 사업장 이동에 할 수 있고 그런 여러 가지는 있지만, 근데 그거는 사실상 이 고용화제 그렇게 개선을 하면서 이주 노동자한테 혜택을 됐냐? 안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주 노동자들이 내가 성폭행을 당했어요. 그러면은 내가 그거는 진짜 경찰서나 어디 가서 말로 해야 되고 어떻게든 해야 됐는데 증거가 없고, 근데 내가 말도 언어도 안 통하고 증거가 없고 쉽지는 않아요.
증거, 증거가 없으니까.
또 그 체벌 문제도 마찬가지고, 그건 어떤 노동자가 사장 상대로 노동청에다가 신고하는 순간 그 공장에서 일하기가 어렵죠. 그러면은 그 노동자가 그 공장에서 일을 못하면은 한번 노동청에다 신고를 하면은 거의 한 한 달에서 이, 한 달에서 두 달, 세, 석 달분, 석 달까지 걸리는 시, 시간도 있어요. 그런 사례들도. 그러면 석 달 동안 이주 노동자 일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결국 그거 다 감수해서 해야 됐는데 과연 노동자들 하냐? 안 하죠. 그리고 지금 우리처럼 이제 이주노조나 다른 이주단체들이 이주노동자들이랑 같이 이런 어 뭐 노동청에 가서 진정도 놓고 뭐 하지만 이주노동자들이 지금 백만 명이요. 근데 그런 데서는 그렇게 이주노동자랑 같이 활동하려고 하는 센터들도 많이 없고 사람도 없고, 그래서 많은 이주노동자들이 그런 혜택을 못 받고 있고, 그리고 사실상 이 법에 개선되는 것도 몰라요.
이거는 이제 되게 군 문제죠. 어, 그래서 그냥 사업장이든 사유가 보장되면은 내가 생각에는 많은 부분들이 이제 좋아질 수 있는데, 근데 그러지는 못하고 있는 현실 하나가.
아, 조금 앞서 말씀한 것이 이제 법을 개정되었지만은 그 법에 대해서 제대로 노동자들이, 이주 노동자들한테 제대로 전달해주지 않고, 또 무슨 사건이 일어나면 노동자가 이제 노동청이나 노동고용센터에 가서 이제 신고를 하거나 그럴 때 그 거기 있는 직원이, 한국 직원이 제대로 봐주지도 않고 조금 좀 차별적인 얘기를 하고 조금 좀 언어 복원 같은 걸 하고 얘기 또 하는데 그거 사실인가요?
저는 백 퍼센트 맞죠. 그거는 왜냐면 이제 좀 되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고, 하나는 이제 그 직원도 또 이제 진짜 그런 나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언어가 안 통하니까 결국 서로 이제 짜증나게 되고 서로한테 이제 안 좋게 되는 거죠. 그거 하나는 되게 커요. 내가 몇 번 찾아가면서. 그래서 정부가 고용센터에 이제 통역사를 넣지만, 근데 솔직히 할 때 아까 말한 것처럼 백 명 이주 노동자에 대해서 통역사도 그렇게 많이 없고, 그래서 거기 이제 한국인 전주민 그 군무원이 자기한테는 차는 거죠. 언어도 안 통하고 결국 그러면서 짜증나는 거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노조 위원장님들이 하는 말이 있는데 뭐냐면은 사장도 한국 사람이고 그 직원도 한국 사람이고 결국 그 직원이 한국 사람 편에 서서 얘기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직접 이런 이주노동자들이 고용센터에 가서 뭐 뭐가 신고하거나 그런 거는 아예 없어야 된다. 그런 상황도 못하게 해야지 이런 상황 생기지도 않고 고, 고용센터 직원도 짜증나지 않고 이주노동자들도 거의 스트레스 받기 없고 그냥 자기가 자기 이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많은 얘기들을 들었는데요. 앞으로 이주 노동자들이 이제 아, 한국에서 자기 권리를 찾으면서 이제 잘 한국 사람과 동등하게 아니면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이제 어떤 이제 정책들이 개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아 뭐 우리가 계속 뭐 고용허가제 폐지하고 노동허가제에 대한 요구를 하고 있, 있고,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제 그거는 이제 쉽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뭐 법도 만들어야 되고 그러지 못하라도 이제 사업장 이동의 자유는 보장을 해야 된다. 하나는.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어 지금 고용허가제 노동자들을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 노동자들 말고도 한국에는 미등록 이주 노동자들이 많아요. 그것도 이제 고용허가제 제도에 통해서 이제 생기는 노동자들 있고, 그 노동자들에 대한 또 총명 합법화를 해야 된다. 왜냐면 이거는 이제 제도의 어떤 문제점 때문에 생기는 노동자도 있고, 그리고 그거 아니라도 오래전부터 오래되는 노동자들이 한 십 년 넘는 노동자들이 있고, 그 노동자들은 이제 어 미국이나 다른 나라 하면 오 년, 육 년 되는 노동자도 합법화 시켜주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살아 아직까지 여기서 활동하는 일하는 노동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노동자들한테도 합법화를 시켜줘야, 시켜줘야 된다. 그런 법들을 이제 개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법 제정 개선을 위해서 많이 노력한 걸로 봤는데요. 앞으로 이 재정 개선에 대한 계획들이 있다면 뭐가 있는지.
일단 우리는 올해는 이제 사업장 이동의 자유투쟁 하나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다른 어, 이주 활동하는 단위들한테도 지금 제안을 하고 아마 올해 말부터 준비를 해서 내년에 조금 더 이 투쟁이 조금 또 뭐라 그럴까 좀 힘차게 할 수 있지 않냐. 그리고 이 사업장 이동의 문제에 대해서는 아마 한국에 있는 고용하지 있는 노동자들이 다 지지를 할 겁니다. 이거는 누구 개인의 문제도 아니고 모든 이주노동자의 문제고, 그리고 이주노동자들이 그 직접 다 느끼고 있고, 그래서 사업장 이동의 어, 이 사업장 이동의 자유투쟁은 어, 뭐 올해 말이나 내년에는 되게 큰 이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이제 이주노동자나 이제 사업주나 이제 한국 정부나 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우리가 뭐 나도 그렇고 아마 다른 이주 노동자들도 그렇고 이주 활동하는 사람들의 이제 목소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이주 노동자를 단순한 뭐 그냥 노동하러 왔다 뭐 그런 건 아니라 우리나라의 어떤 사람이 들어왔다, 사람으로 생각해 주시고 어 그렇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주노동조합의 아, 색깔 마문 부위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주 노동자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노동자로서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시길 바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